안녕하세요. 코인 전략가 고현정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우리의 비체인 가지고 왔는데요. 자, 앞으로 어디까지 오를지 차트 방향 궁금하실 겁니다. 자, 지금이 기회니까 여러분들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비체인 주가 방향, 차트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꽉꽉 채워드리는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현재 이 비체인 가격 33.5원인데 최근에 몇 달간 큰 변동 없이 박스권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지금 30원대에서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30원에서 지금 35원 구간에서 가격이 머물면서 이제 횡보가 좀 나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 이평선이 60일 근처에서 수렴 중이고 20일선이 60일선 근처에서 수렴 중이고요. 곧 방향성 정할 것으로 보이는데 저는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 이유에 대해서는 계속 말씀드릴게요. 자, RSI는 지금 50 근처에서 안정세 유지하면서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상태예요. 상승이 이제 상방이 열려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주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 차트 봤을 때 지난 이 lockup 해제 시점에서 지금 급등락을 보인 바 있는 이 코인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장기 하락 후에 저점권에서 횡보 중인 지금 비체인이고, 그래서 아무래도 거래량이 다소 줄어든 상태이지만 일정 기간 후에 거래량 증가와 함께 움직임이 좀 예상이 돼요. 주요 지지선은 이 30원대 초반 32원 근처 부근이고 저항선은 37원 부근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후에 이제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43원 이제 부근이 저항선 역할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lockup 해제 이런 이벤트가 있었던 그런 lockup 해제 같은 이벤트 시에 이 강한 변동성을 보이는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lockup 해제 일정과 주요 뉴스에 주목하시는 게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현재 차트상으로 큰 상승 직전이라고 좀 보고 있는데 기술적 반등과 더불어서 이벤트에 따라서 급등 이 가능성이 크게 열려있는 이 비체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 여러분들을 수익 잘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거고요. 이때야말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일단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겠죠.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해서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전 사실 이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제 수식 지표 하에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세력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고현정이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스텔라루멘 제 세력 지표들이 이렇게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세력 캔들이 치솟고 이렇게 십자가가 뜨자마자 이 다음날 상승이 떠줬는데요. 제가 이 십자가 뜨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고 이제 모두들 9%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죠. 자, 그리고 이렇게 타이코 지금 보시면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렇지만 역시나 제 세력선이 이렇게 V자를 이제 만들고 V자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세력 캔들이 함께 치솟아 줬습니다. 이렇게 십자가가 두 개나 뜨면서 상승 예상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를 이제 알림 신호를 드렸었죠. 그래서 단숨에 단기 수익 6%가 나왔던 종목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물리신 분들이 많이들 탈출하셔서 다행이었죠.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요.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익은 최소 5%에서 25% 정도 가는 종목으로 단기로 이렇게 수익을 목표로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자를 드렸었어요. 8월 4일 오전 6시 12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었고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8월 3일 오전 8시 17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 지표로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V자 반등선, 이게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고요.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선이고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입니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 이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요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돼요. 그리고 이 십자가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발생하면 이제 세력이 슬슬슬 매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와 세력선을 보시면 이제 상당 물량 매집이 돼 있다라는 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시작이구나라는 것을 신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밥 먹고 하는 게요, 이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얼마나 들어왔나, 맨날 이 모니터 앞에서 이제 이 코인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의 십자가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세력 십자가를 찾은 겁니다.
이 십자가를 찾기까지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어요. 제가 처음에 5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걸로 이제는 이제 수익을 내고 또 먹고 사는 이유가요. 사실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하면서 매매 기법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이 코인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 십자가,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함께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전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또 차트가 터진다라는 걸 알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데 투자하신 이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감사한데, 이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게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을 이제 궁금해하시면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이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한 가지 한 가지 기법이 정립되면서 변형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는데요. 이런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변형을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두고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99.99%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지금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얼마 전에도 그래서 이 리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25% 이상의 수익을 내고 나오셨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뭐 댓글로 감사 인사를 또 해주시는데 제가 잘 체크를 하지는 못해요. 너무 많이 달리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 뵀다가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채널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 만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신뢰가 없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 쌓아드릴게요. 영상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도 타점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매일마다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겁니다. 네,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이 5분 그리고 앞으로 문자를 보내실 3초 딱 이렇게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영상 5분 이미 보셨으니까요. 이제 3초만 투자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처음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딱 10,000원만 넣어보세요. 그래서 이 10,000원이 나중에 10만 원, 그리고 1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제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그래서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이제 남겨주세요. 이제 문자 전화 사실은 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오늘 3조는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가진 이 자산을요, 최소 3배 이상 불려줄 겁니다. 이제 실행력 3초면 딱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저 고현정이 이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길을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자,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을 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아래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lockup 해제 코인들은 보통 이런 패턴을 보입니다. lockup 해제 시기가 다가오면 보통 고래나 기관들이 슬금슬금슬금 움직여요. 그래서 거래량이 확 늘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세력이 급등 전에 한번 가격을 눌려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정리한 뒤에 다시 갑작스러운 급등이 나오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슬금슬금슬금 이렇게 움직이면서 거래량이 확 늘어나다가 세력이 급등 전에 한번 가격을 확 누르고 다시 개인 투자자들 물량 정리하고 갑작스러운 급등이 빵 하고 나와주는 이런 이제 형태를 많이 보인다라는 거죠. 지금 딱 이 비체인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여러분들 이 다시 이 거래량이 슬금슬금슬금 나오고 나서 빡 하고 눌러줄 거예요. 그때 여러분 절대 털리시면 안 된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이 lockup 해제 후에 바로 매도하지 않고 기다리면 위험하세요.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는 꼭 매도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솔레이어 코인도 그 사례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매도를 추천을 드렸고, 이때 매도하신 분들은 400% 정도의 수익을 안전하게 챙기셨어요. 그래서 욕심부려서 조금 더 기다리신 분들은 lockup 해제 후에 급락을 맞아서 이렇게 손실을 좀 보셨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요, 이 긍정적인 뉴스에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꼭 기억해 주셔야 될 부분은 세력들은 자기들에게 유리한 뉴스만 내놓아요. 그래서 그냥 뉴스만 믿기보다는 lockup 일정과 차트 흐름을 잘 살피면서 냉정하게 대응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비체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비체인 lockup 일정 꼭 챙겨보셔야 됩니다. lockup 일주일 전에 제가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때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시는 걸 전 추천드리고, 그래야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또 최대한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lockup 일정과 매도 타점 정리한 자료와 함께 타점을 제가 타이밍에 맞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이제 함께 타점 드릴 테니까요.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여러분들 말씀해 주세요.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좋아요는 필수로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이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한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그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또 그 이후 세력의 매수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려나갈지 예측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제 수식을 건 세력선 그리고 십자가로 차트를 풀고요. 이제 거기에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개별 종목의 세력 시나리오를 같이 적용하니까요. 이 교차점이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이미 나온 이 코인 뉴스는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전혀 효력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건요. 이미 차트에 다 녹여져서 효력이 없는 그런 기사가 아니라 아직 배포되지 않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세력 시나리오, 요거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런 정보에 집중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해당 이슈 발표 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두 번 이상은 갈 겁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목표가에서 여러분들 상한가에 굉장히 잘 부합하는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목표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셔라 권장하는 영상은 아닙니다만, 나중에 뉴스가 딱 발표가 딱 났을 때 그때 후회하고 아, 이것 좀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시는 분들이 나오실까봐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 사실요, 여러분들이 정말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짜증나고 열받기도 하고요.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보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 옛날 생각도 나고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 내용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영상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걸로 저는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 받고 검증을 좀 해보시고요. 해당 정보 어렵게 구했는데 제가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튜브에 그냥 올려버리면 유료로 팔아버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허무해가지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제 번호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코인을 처음 이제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은 꼭 정립을 해두시고 지나가시는 게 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집을 함께 여러분들에게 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기존 이 채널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늘 이제 문자를 잘 받아보셔서 잘 아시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좀 받고 검증을 꼭 해보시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딱 3초면 끝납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딱 두 글자 잭팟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랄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 코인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급하게 정보를 받자마자 영상을 만들어서 조금 두서없이 말했는데요. 연락 주시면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세력선과 십자가, 제 인맥을 총동원한 세력 시나리오, 이제 세력 이슈죠. 요거까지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또 빵하고 수익이 나와줄 종목을 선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보신 종목 역시도 타점 함께 잡아드릴게요. 네, 요즘 핫한 이 비체인이 왜 핫한지 한 가지 더 제가 말씀 좀 드리자면, 최근에 이 중국 자본이 어마어마한 규모로 코인 시장에 들어왔다라는 소식을 꽤 들으셨을 겁니다. 이 중국 자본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대규모 유입될 가능성이 커졌어요. 이 중국 정부가 위안화 평가 절하를 정책으로 밀고 있어서 기존에 이 미국 국채에 투자하던 돈들이 코인 쪽으로 많이 몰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아서헤이즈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지금 코인 예측의 신으로 불리는 사람이잖아요. 비트맥스 공동 창립자예요. 이 사람도 그렇게 말했어요. 지금 중국 위안화 저하와 함께 중국 자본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대규모 유입된다라는 거. 이 사실을 이 사람이 확실히 예측을 했는데 지금 이분이요, 본인의 순전히 투자만으로 수천억 원의 이 수익을 낸 투자계 전설이기도 합니다. 과거에 미중 무역 분쟁 시절에도 중국 자본 유입으로 알트코인 시장이 크게 폭등한 적이 있어요. 그때 가스코인도 3만 원에서 4만 원까지 랠리가 터진 바가 있었고요. 지금 오늘 제가 비체인 말씀드린 게 이 비체인 지금 이 중국하고의 자본하고 굉장히 많이 얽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위안화가 가치 절하되면서 지금 비체인 역시도 굉장히 폭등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락업 일정까지 같이 이제 겹쳤으니까 이 기회를 놓치면 절대로 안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한 가지 더 드리도록 할 텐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지금 솔라나와 본코인과 같은 밈코인 사례도 제가 짧게 알려드릴게요. 솔라나가 1년 사이에 2배 정도 올랐는데요. 본코인은 지금 이제 무려 2만% 넘게 상승을 한 적도 있어요. 이 밈코인이 메이저 코인하고 함께 움직이면 적은 금액으로도 굉장히 큰 천문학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사실은 로또보다 더 당첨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안내해드리고요. 최근에 이 밈코인 사전 판매도 굉장히 뜨거운 이슈인데 고래 투자자들이 하루아침에 수십억 원씩 사들이는 그런 모습들 많이 보이고 있죠. 모금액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사전 판매 빨리 조기 종료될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잘 잡으셔야 상장 후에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매수 방법하고 상장 예정 거래소 정보도 꼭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력 흐름과 차트 구조 모두 지금 상승 흐름에 유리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이 비체인, 비체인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중국 위안화와 더불어서 지금 이 lockup 해제 일정까지 같이 겹쳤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런 눌림목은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자세한 매수 타점과 전략 필요하실 텐데 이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번호 오픈해 놨습니다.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이제 자료 보내드릴 거고요. 완전히 무료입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필요하신 분들 이제 받아보셔서 수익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분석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